안녕하세요. 저희는 상명 콘텐츠의 줄여서 뭐 쌍콘입니다. 에. 저희 오늘의 이제 콘텐츠는 만원으로 아 축제 즐기기. 만원으로 과연 얼마큼의 축제를 즐길 수 있는가. 이 맥주, 아니 맥주는 다 소주 처음처럼, 저는 처음처럼 파기 때문에 처음처럼 한 병 가지고 얼마큼 즐길 수 있는가 한번 가볼 건데요. 출발하실까요? 저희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싱글벙글이라고 어 게임 프로그램인가요? 게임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아 제가 무대미술 학, 네, 무대미술학과인데 무대미술학과의 주점을 또 홍보를 해야 돼요.
채린의 만 원으로 축제 어디까지 즐길 수 있나? 채린의 만 원으로 축제 어디까지 즐길 수 있나?
저희가 컨셉이 주막이어서 한복을 입었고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홍보하는 걸로 어서 오세요. 무대과 주막입니다.
무대미술과 이채린.
주막으로 놀러 오세요. 주막입니다. 주막입니다. 주막 주막입니다.
네, 여기 부학생 있습니다. 총 부학생회장.
와우.
인사하시죠, 인사, 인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들어보니 주점 홍보는 여기 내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하시네요.
무대가 다 오, 무대가 다 왔습니다, 지금.
부학회장님의 얘기를 듣고 홍보는 그만! 에 풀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점으로 가서 다시 한번 만원으로 즐겨보는 걸로 Let's go! 저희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있어요. 만 원밖에 없어서 여기는 조금 비싼 감이 있어, 음식이. 비싼 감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어우
만 원으로 축제 어디까지 즐길 수 있나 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어우 강정이 만 원, oh no. 어, 스테이크가 구천오백 원, oh no. 오노미야키 팔천 원, oh no.
아, 문채인 씨 핸드폰 맞으시죠?
아, 제가 지금 엄청난 쿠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 회비만 낸 사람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구아 쿠폰. 아구아를 마실 수 있는 곳, 학생 회비만 냈다면 무료로 아구아 가능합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마침, 마침 직원이 아는 사람이네요.
마그노 씨를 만났습니다.
에이, 마그노 let's get it!
마그.
조금 분장을 하셨어요. 빨리 얼굴 한번 보여줘.
아, 조금 지금 마그노 씨를 만났습니다, 지금.
분장 분장 하시겠어요?
아, 분장할까요?
네, 기부하세요.
아, 분장.
좋은 목적으로 저희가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분장값은 얼마인 거죠?
저희 천 원 이상 되시면 되는데.
저희 만 원으로 저희 축제를 즐겨야 해서 사정상 천 원에 가능할까요?
네. 네.
딱 천 원어치 분장만 받겠습니다.
아, 네, 그럼 기부를 돈 거슬러 달라 이러시는 건가요?
네, 지금 일칠 무대가 일칠학번 이채린 씨 지금 특수 분장을 받고 있습니다. 특수 분장.
아야! 명복이 꽂혔어요! 살려줘!
저희 보시면 지금 아구아에서 지금 아구아 협찬권으로 해가지고 이용권을 프리 드링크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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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아구아!
아구아를 아구아를 먹습니다.
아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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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구아를 한번 먹어볼 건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구아, 아구아.
아, 아니야. 여기서 마시면 아니돼요.
아니돼요, 아니돼요.
따라오십시오. 저희 학교의 대표 커플입니다. 솔로가 염장을 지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람을 피도록 해보겠습니다. 죄송해요. 오빠! 뽀뽀 한번! 와! 아, 미안해요. 남자친구 뺏었어. 여기는 과제 중이에요. 요 커플 앞에서 항상 뒤에서 이 여자를 짝사랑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같이 술을 마셔줘야 된다. 오빠 기다려!
만원으로 축제 어디까지 즐기겠습니다.
오빠 기다려! 오빠 내가 갈게! 오빠! 안녕하십니까. 상명대 주점 중에서 이제 가장 핫하다는 무대과 주점에 왔습니다. 박수! 여기서 한번 음식 한번 하나 먹어보도록 해볼까요?
여기야, 여기, 여기야?
김치전, 파전, 오뎅탕, 닭발 오천 원이니까 원래 칠천 원이었는데 오천 원으로 지금 할인하고 있다. 파전 하나 먹어볼까?
아, 좋다.
파전, 파전으로 가자. 오빠! 형님! 저희 파전 하나 주문하겠습니다. 오빠 파전 하나! 파전 하나! 와, 딱 오천 원. 오천 원 내놓을게. 빰빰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전 사서 오나? 생각해보니 제가 샀네요. 전 사서 오나? 생각해보니까 만들어 오네. 그렇다는 무슨 의미? 아, 후레쉬한 전이다. 예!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파전이 왔습니다. 파전이 왔다는 건 무슨 뜻인가?
을 먹어야 한다. 무엇과? 소주와 젓가락이 왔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위해서.
어, 이거 돼요? 글씨라.
Hello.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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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Wow, wow, wow! 나방, 나방, let's get it, wow, wow, 나방, wow, 사라져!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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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아, 맛있어, 맛있어.
어, 이 친구 약간 이 친구 촬영 각 나오는데.
짠. 하지. 아, 감사합니다. 여기 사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벌써 돌아왔네요? <laughs>
텐데 홍보나 이런 데서 선물을 받아봤는지 모르겠어요.
앉아서 먹도록 할게요. 축제 만원으로 즐기기. 닭꼬치.
아! 그 전에 통학버스 이용자 해가지고 지금 바로 제가 뽑아볼게요. 저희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까지 만원으로 축제 즐기기 해봤는데요. 네, 각자 한번 후기 한번 들어볼게요. 후기 어떠세요?
아, 저는 오늘 정말 재밌었고 오늘 이제 연예인도 많이 와가지고 이제 사람들 엄청 많아서 이쁜 사람, 멋쟁이들 다 여기 모여서 즐겁고 이제 재미도 있는 그런 축제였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 저는 일단 만원으로 이만한 소주를 다 먹었다. 여기에서 일단 흥이 얼마큼 돋았다? 이만큼. 결론은 뭐다? 만원으로 충분히 학교 축제 즐길 수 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지금까지 상명대 콘텐츠 쌍콘의 이채린.
김세진이었습니다.
우! 안녕.